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 우리 선생님께서 이 특집 시리즈를 편성해 주셔가지고 어, 촬영에 임하게 됐는데 이번에 양띠 중에서도 어, 기미생 양띠 분들이죠.
음, <laughs> 네, 음, 음, 네. 기미생.
네, 내년 마흔여덟.
음, 마흔팔 세가 되죠. 어.
네네네네네.
그래요. 이게 이제 사람마다 이제 또 다 틀린데 그냥 참고로 해서 아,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음,
어, 우리 삼재에 해당되는 양띠, 기미생, 내년에 마흔팔 세가 되시는데 이분들이 의외로 남들한테 잘해주고도 뒤통수를 맞은 분들이 많았어요.
음. 네, 맞아요.
그냥 진심을 다해서 도와주고 위해주고 했는데 그게 부부 사이가 됐든 사회생활이 됐든 어, 음, 나쁘게 얘기하면 배신이고 어, 또 어떻게 얘기하면 이용을 당했고 또 어떻게 얘기하면은 그냥 남한테 <laughs> 선의를 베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분들이 그거를 당했지만서도 앞으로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운이 들어오냐면은 이분들이 좀 의식이 많이 바뀌는 분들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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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식의 변화.
예. 어, 삼재지만서도 그, 그분들한테 들어오는, 기미생분들한테 들어오는 어떤 이 기운은 생각의 폭이 커지고 넓어지는 어떤 굉장히 지혜로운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이분들이.
음,
그래서 삼재라 그래도 아, 내가 조금 성급하게 가려던 걸 멈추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내가 아, 요런 생각 때문에 잘못 판단을 했구나.
음,
어, 요런 거를 봐야 되는데 요것밖에 못 봐서 이랬구나.
음, 놓쳤구나.
아, 그래서 삼재라 하더라도 이분들이 조금 슬기롭게 지나갈 수가 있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음,
어, 삼, 어, 삼재지만서도 내 기운에, 삼재의 기운 중에서도 내가 생각을 바꾸게 해주는 기운들이 많이 작용을 하거든요.
조금은, 음,
내년 해후년에.
음,
그러다 보면은 현명하신 분들은 생각이 바뀌어요.
음,
어, 그 삼재의 기운만 막 두들겨 맞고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기운들 속에서 아, 내가 요런 생각을 좀 잘못했었네, 요런 판단을 잘못했었네, 이래서 이분들이 좀 변화 변동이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어떤 사람의 관계, 어, 내가 하고 있는 일, 이, 이런 것들에 약간 변화 변동이 일으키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지금부터도 시작됐겠네요.
시작이 됐어요. 어, 많은 분들이 시작이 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아, 음,
어, 그래서 의외로 고집은 있지만 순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야말로 양띠 분들이. 그래서 막 결단을 막 칼처럼 막 이렇게 내리거나 이러지 못해서 막 이렇게 끌고 왔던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못해요. 어. 음.
그거를 그분들이 조금 정리를 하려고 하실 거예요. 음, 정리를 또 해야 되는 시기가 왔고, 그래서 우리가 꼭 삼재 때 뭔가 이별을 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이랬을 경우에 꼭 나쁜 쪽으로만 해석하면 안 돼요.
음. 음.
뭔가 삼재가 오지만서도 뭔가 내 운이 바뀌려고 이런 문제들이 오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삼재라 그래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분들이 잘 되는 쪽으로 해결을 보려고 좀 시끄러운 일도 생길 수가 있고,
음. 잘 되기 위함, 위함이다.
예. 예, 잘 되려면은 뭔가 <clears throat> 반란이 일어나야 되거든.
음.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 내 안에서든 밖에서든 뭐 어떤 것에서든 분란이 막 문제가 일어나야죠.
네. 어떤 문제가, 예, 예, 그러면서 사람이 변화가 일어나고 뭔가 다시 의지가 생기고 의욕이 생기면서 조금 편안하게, 어, 슬기롭게 이천이십육 년도를 좀 지나갈 수가 있, 있어요. 어, 또 그러면서도 삼재인데도 희한하게 또 어떤 운, 운이 있냐면은 또 승진의 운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네.
어.
오, 아, 변화 변동에, 음,
예, 포함이 된 운이겠죠. 좋은 운으로 가면은 오히려 뭐 삼재라서 나한테 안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삼재인데도 내가 조금 지혜롭게 슬기롭게 가다 보니까 어, 생각지도 않았던 승진의 운도 열리고, 어, 그리고 문서, 재물 이런 운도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음,
어, 같이 성주랑 맞물려서 가면서 그런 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꼭 삼재라고 해서 지금 시끄러운 일이, 일이 있다고 해서 내년까지 계속 가면 어쩌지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 좋게 가기 위해서 지금 뭔가를 해결하고 있는 중이구나라고 이런 기운을 좀 받아들이고 알아, 알아차렸으면 좋겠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이분들이 내년에는 어, 자기가 현재 처해져 있는 상황보다 자기가 이 기운만 잘 이끌어가면은 좀 나은 상황으로 충분히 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삼재 삼재에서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선생님, 그러면 반대로 좀 이 부분만 조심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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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런 포인트도 있을까요?
예. 이제 이분들이 참다 참다 못해서 폭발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사람이 이렇게 폭발할 때는 또 현명한 판단을 못해요. 또 성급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어, 이천이십육 년도는 다른 해운년보다도 조금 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러 번 아주 깊은 이렇게 좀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뭔가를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내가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 감정적으로 하지 말고 조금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랑 조금 의논을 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